AI의 발전과 또 사용이 인간의 탐욕으로부터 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좀 했는데요. 이 가속화될 인공지능의 발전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주 지혜롭게 양심과 윤리 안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반대로 이 지능보다 인성과 사랑을 중시하는 세상이 올 수 있을까요? 그것도 궁금합니다. <laughs>
방금 마지막 질문에 답을 제가 먼저 좀 드리고 싶은 게, 저도 오늘 내용을 계속 지난주 오늘 이렇게 나누면서 우리 진짜 주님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또 사랑을 아는 우리들이 정말 그것을 보여주는 크리스천들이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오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식과 편리와 재미에 있어서는 점점 더 이런 AI와 앞으로의 현대 문명이 사람을 압도하고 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훨씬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텐데, 참된 그런 행복, 기쁨, 평안, 지혜, 사랑 이런 부분들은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만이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천들이 그런 AI가 줄 수 없는 사랑을 보여주고 세상이 보여줄 수 없는 기쁨이 이곳에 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다는 것들을 자꾸 보여주는 역할들을 감당해낼 때 그런 선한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뭐 AI 지능보다 사랑과 그 인성이 중시되는 사회가 올 수 있겠는가 그렇게 이제 질문하셨는데 오히려 거꾸로라고 봐요. 사랑과 인성을 중시해야 인공지능 AI보다 훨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이제 들어서요. 뭐 설교에도 말씀드렸지만 자꾸 AI는 점점 더 발달하면서 자기가 평안을 주고 자기가 기쁨을 주고 자기가 지혜를 준다고 그렇게 우리를 속일 것 같아요. 그런데 우는 사자가 우리를 삼키려고 이제 우리 주변에 있는데 우리가 깨어 있어서 그리스도인들이 분별력을 갖고 이제 살아가야 되는데 그 분별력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 그 인성과 사랑인 것 같아요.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 김 목사님 말씀하신 것 같이. 그래서 늘 깨어 있어서 접촉하고 만나고 격려해주고 사랑해주고 안아주고 공감해주고 하는 그러한 것이 AI가 하지 못하는 그러한 그 사회의 영역들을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 AI가 시대적 흐름에서 우리가 어쩔 수 없다라는 것은 많이 공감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에게 임무는 받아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거스르는 것도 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AI는 정말 인간을 편하게 만들 텐데 목사님 말씀대로 편한 것과 평안은 좀 다르잖아요. 기술이 좋은 기술이라 해서 가지고 있다 행복한 건 아니고 또 그걸 없다고 해서 불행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가 스마트폰 사용하시지 않지만 우리 어머니는 불행하다 말할 수 없는 거고, 아마존에 있는 그 부족들이 라면을 못 먹는다고 해서 불행한 건 아니잖아요. 오히려 라면을 먹었더니 설사했다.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그런 얘기도 있는데
농심에서 굉장히 싫어하시는 거예요, 지금.
정말 사람들은 AI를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고 편한 것 때문에 그 기쁨이라고 착각하고 평안이라고 착각할 텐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거스를 줄 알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교수님 하시는 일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이런 거 공감이 되세요. 왜냐하면 여기에 윤리라고 하는 것, 제한을 둔다고 하는 것이 사람들이 막 하고자 하는 욕구에 대해서 이렇게 담을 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일들에 대해서 교회가 할 수 있겠다 말씀하시는데 그건 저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우리 개신교라는 말 자체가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데 아마 이 시대에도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할 테고, 그런 과정 중에 사랑도 느끼고, 그죠? 사랑은 뭐 스마트폰에서 느끼는 것만 아니니까, 그죠? 아날로그로 해서 막 종이에다 써갖고 사랑에 이렇게 쓰는 것도 사랑을 느끼는 거니까 그런 것들이 가능하겠다, 되겠다 생각합니다.
네. 저도 그 앞에 이제 말씀하실 때 설교, AI가 써주는 설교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도 이제 선교단체에 있다 보니까 설교할 기회가 좀 있었어요. 근데 기도하면서 설교를 써놓고 막상 설교하는 자리에 딱 섰을 때 써놓은 걸 읽을 때 통하지 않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봤어요. 결국은 뭐냐면 이게 결국 기도거든요. 그래서 같은 설교를 내가 며칠 전에 준비했어도 기도하면서 그게 다시 살아나거나 변형되거나 그런 걸 통해서 아무리 AI가 써줬어도 이걸 이제 소화해 내시는 분의 영성, 그게 결국은 좌지우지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듣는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영성을 많이 강조하는 이유가 요즘처럼 직업이 빨리 없어지고 빨리 나타나는 사회에서 초중고등학교 때 아이들한테 뭘 가르쳐야 되지? 이 고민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역량 교육인데, 그래서 유엔이나 유네스코에서 요즘 세대들한테 가르쳐야 되는 역량들을 막 이야기합니다. 근데 저는 그 역량에 대한 이제 강의도 많이 다니지만 이제 크리스천들한테는 그런 이야기합니다. 보통 7가지, 10가지를 꼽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영성이라는 역량이다. 왜냐하면 하나님하고 관계 속에서 미래가 어떻게 바뀔 건지는 사실 하나님한테 들으면 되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자기가 분별을 하면서. 근데 그게 없으면 자기가 판단하는 거고 다 자기가 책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이게 과연 우리한테 도움이 될까 해로울까 하는 부분도 역시 하나님 앞에 잠잠히 지혜를 구하면서 하면 하나님 인도해 주신다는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성을 잘 갖춘 사람들을 키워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이게 AI가 주는 미래는 굉장히 희망적이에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자칫 정신을 놓으면 정말 세상에서 배우는 것들에 의해서 모든 게 가능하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교회에 대해서는 약간 등을 질 수 있어서 예수님께서도 내가 다시 이 땅에 올 때 이 땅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부분들은 바로 이제 믿음 갖는 게 점점 힘들어지는 세상이 된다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지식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꾸 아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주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주면 AI라는 좋은 도구를 써서 교회에 도움이 되게 선교에 도움이 되게 쓸 수 있는 반면에 또 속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다 겸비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